안녕하세요. 안녕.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우리 차량 뒤쪽으로 이동하셔서 이동 중에는 자리에 앉아서 앞쪽에는 안전 손잡이를 잡고 이용해주세요.
일란드, 기린, 코뿔소, 치타스, 치타 있는 것들을 다 볼 거예요.
네, 중간에 4자리 남아있습니다. 터치고 모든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출발해볼게요. 하나, 둘, 셋, 출발! 우리 거장스를 열차 로스트밸리 향해서 출발했습니다.
출발!
여러분들 모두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탐험을 떠날 탐험대장 디노, 그리고 우리들의 안전을 책임져 주실 멋진 캡틴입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릴게요. 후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우리가 첫 번째로 탐험해볼 지역은 뜨거운 모래사막과 바위가 협곡을 이루는 락 스파인 지역이에요. 첫 번째 친구 바로 오른쪽에서 만나볼게요.
오른쪽에서 만나볼게요.
뜨거운 사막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른쪽에서 아프리카 대머리 왕새가 모습을 드러냈죠. 이 친구들 머리 위에 있는 털이 거의 다 빠져서 대머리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었고요. 가지고 있는 날개를 펼치게 되면 약 2m에 이르는 대형 조류입니다. 바로 옆에는 펠리컨도 보이는데요. 저 구석에 숨어있네요. 이 친구들이 저 긴 부리에 있는 12리터의 물을 한 번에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생맥주 500cc가 24잔 들어가는 거예요. 대단하죠? 계속해서 왼쪽을 보시면 사막의 아이콘 쌍봉낙타가 있죠? 안 보이시면 일어나서 보셔도 됩니다. 쌍봉낙타입니다. 낙타의 봉에는 뭐가 들어가 있을까요? 물로 바꿀 수 있는 지방이 들어가 있어요.
낙타 보이죠?
여러분들의 왼쪽이에요. 아프리카 바르바리에서 온 바바리 양. 와, 이 친구 보면 가슴에 찰랑거리는 털이 있죠? 사막에서 모래폭풍이 불 때면 자신의 고아입을 풍성한 가슴털에 숨기기도 하고요. 사막에서, 무리기한 사막에서는 자신의 든든한 뿔을 이용해 모래를 퍼서 모래 목욕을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모습입니다.
오릭스 저기 있다, 현우. 오릭스.
상상 속의 동물 유니콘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저 뿔은 아직 다 자란 게 아니고요. 다 자라면 약 1.2m 엉덩이를 긁을 수가 있습니다. 유용하겠죠? <laughs> 약 9년 뒤 오시면 불의 동굴 속으로 힘차게 출발! 들어갑니다. 유후! 재밌다! 신난다! 끝났어요. 양옆에 벽화를 주목해주세요. 인간들의 욕심에 맞서 싸우던 백사자 타우. 결국 인간의 창에 맞아 쓰러지고 맙니다. 하지만 이곳 로스트밸리를 다시 지키기 위해서 불의 사자로 다시 태어납니다. 9, 8, 끝! 이렇게 마라타운은 지금까지도 로스트밸리를 지켜주는 수호신이 되었습니다.
끝.
날씨가 너무 좋아요. 우리 울창한 대나무 숲에는 과연 어떤 친구들이 등장할까요? 맞춰보세요. 누굴까요?
팬더?
판다는 판다월드 있습니다. 양옆에서 코끼리가 잘 만들었죠? <laughs> 가짜였어요. 이제 진짜 살아 움직이는 코끼리 만나러 로스트밸리 중심으로 들어갑니다.
모두 진짜 코끼리 만날 준비 되셨나요? 좋아요.
진짜 코끼리 만나러 가요.
바로 오른쪽에 시원한 폭포가 흐르고 있는데 그 옆에 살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대요.
저기 숨어있다가 나오네요.
저기 보인다.
왼쪽 보겠습니다.
우와! 현우 저기 있다.
몸집이 조금 더 큰 친구가 18살 된 소녀 하티, 오른쪽이 8살 된 남자 우다라예요.
현우 일어나서 봐도 돼.
하티와 우다라는 10살 차이를 극복한 연상연하 커플, 4년째 연애 중이고요. 남자친구가 연하기 때문에 항상 여자친구한테 져줍니다. 깜짝한 커플답게 둘이 몸무게를 합치면 약 5,000kg이 넘어요. 그걸 유지하기 위해서 하루에 먹는 양만 100kg 정도 되고요. 그의 절반인 50kg 정도의 똥을 쌉니다. 많이 먹고 많이 싸는 친구들이죠.
코끼리.
이제 우리 더 큰 코끼리 만나러 앞에 보이는 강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두 앞에 있는 안전손잡이 다시 한번 더 봐주세요.
물속으로 퐁당.
수를 향해 자, 배로 변신합니다. 우후, 재밌어.
와, 물속에 왔어요.
수심이 2m가 넘기 때문에 소중한 소지품 조심해 주시고요. 바로 왼쪽에 보시면 더 큰 코끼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의 이름은 코식이, 올해 나이 28살, 몸무게가 무려 5,500kg이 넘고요. 우리 코식이는 정말 사람 같습니다. 제가 괜히 사람 같다고 한 게 아니에요. 왜냐면요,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말하는 코끼리예요. 아마 많이 보신 분들 아실 겁니다. TV 프로그램 런닝맨 동물농장 슈퍼맨이 돌아왔다 해서 나왔었죠. 우리 유재석 아저씨가 코식이 말하는 거 들으려고 코식아 말 좀 해줘 안녕 3시간 동안 계속 외치시다가 결국엔 좋아 한 번 듣고 갔어요. 이 좋아 말고도 안녕 안돼 7가지 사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쉽게 볼 수가 있어요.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왼쪽 우리 신비로운 동물 백사자입니다.
저기 봐, 사자 보여, 현우.
약 1000만 분의 1의 확률로 태어나는 아주 아주 귀한 친구들이고요. 태어날 때는 흰색이지만 자라면서 아이보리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생각과는 다르게 조금 하얗지가 않죠? 약 3년 전만 하더라도 엄청 하얗습니다. 점점 바뀌고 있어요. 이번엔 고개를 돌려서 우리 키가 큰 기린들이 살고 있습니다.
기린 보러 갈까?
우리 현우 오른쪽 기린 볼게요. 대장님 보지 말고 기린 볼게요.
기린 저기 보여?
태어날 때부터요 180cm입니다. 다 자라면 아파트 2, 3층 높이까지 자라나고요. 기린의 저 뿔, 머리 위에 달린 두 개의 뿔 보이시죠? 저 뿔은 오시콘이라고 합니다.
여기 써있잖아.
날이 더울 때는 기린의 몸을 시원하게 해주는 체온 조절의 역할까지 해줘요. 우리 기린 옆에 같이 살고 있는 룸메이트 한번 찾아볼까요?
기린 보러 가라. 아이고.
현우, 룸메이트 누구 있어요?
누구 있지? 기린 누구랑 있어?
저기 아프리카 패셔니스타 얼룩말 있습니다.
오리? 얼룩말, 얼룩말이다, 얼룩말.
얼룩말의 꼬리는요, 엉덩이에 묻어있는 기생충들을 떼어내기 위해서 계속해서 움직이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얼룩말의 찰랑거리는 꼬리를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얼룩말 저기 있다! 와!
모두 만져볼 겁니다. 만질 준비해 주시고요.
얼룩말 꼬리래, 얼룩말 꼬리.
신기하죠? 아이, 신기해. 진짜 얼룩말 꼬리입니다.
<laughs>
자른 게 아니니까 걱정은 하지 마시고요.
얼룩말 꼬리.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걸 한 12시간 동안 하나하나를 주워온 겁니다. 걱정하지 않고 만지셔도 돼요. <laughs> 오늘 얼룩말 꼬리 만져서 너무 신기했어요.
와, 뻣뻣해.
탐험대장 디노님 너무 재밌었습니다.
어때?
몇 글자씩 남겨주시면 정말 소중한 힘이 되니 많은 친척 부탁드릴게요.
어느 어때? 얼룩말 꼬리래.
빨리 만져보세요. 꼬리가 계속 움직이다가 멈추는 순간이 있습니다. 우리 이제 얼룩말 꼬리 보러 차로 변신해 볼게요.
얼룩말 꼬리 만져본 기분이 어때요? 얼룩말 여기 맞아요. 얼룩말 여기 꼬리예요.
3행 차로 변신.
차로 변신.
부릉부릉. 약간 파마하고 영양크림 안 바르면 이렇게 됩니다. 네. 이 드넓은 초원 위에서요, 아프리카의 꽃미남 일런드 오른쪽에서 등장합니다. 우와, 진짜 잘생겼죠? 그럼 배가 조금 울퉁불퉁한데 저 뱃속에는 과연 뭐가 들어가 있을까요? 애기? 새 생명? 저 뱃속에는요, 위가 4개나 들어가 있어요. 한 끼에 아침, 점심, 저녁, 다음날 아침까지 모두 먹을 수 있는 친구들입니다.
아니라는데?
반전을 말씀드리자면 왼쪽에 있는 친구 말고는 다 여자예요. 잘생긴 여자 친구들입니다.
이거래 이거. 일런드래 일런드.
이제 우리 기린 만나러 가볼게요.
일런드래 일런드. 이제 기린 만나러
저 약속해 주실 좀 있습니다. 기린들이 가까이 온다 해서 여자친구입니다. 이름은 포티예요. 포티 안녕. 인사해주세요. <laughs> 안녕. 작년이 에버랜드 40주년이었는데 그때 태어나서 포티란 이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보다 거의 동생이에요. 네. 혀가 엄청 길죠? 최대 길이가요 40에서 50cm 됩니다. 어머니 사진 많이 찍어가주세요. 포티베. 마지막으로 우리 기린 얼룩말들에게 인사 한번 지어주겠습니다. 애들 안녕.
안녕.
얼룩말의 꼬리 아까 만져봤죠? <laughs> 이번엔 오른쪽입니다.
안녕.
아프리카의 귀염둥이 당나귀 등장했어요.
당나귀래 현우. 당나귀 여기 있다.
모두 애니메이션 슈렉 보셨을 겁니다.
당나귀.
거기서 동키의 실제 모델이 되기도 했고요. 몸집은 굉장히 작고 왜소하지만 짐을 한 번에 150kg 들 수 있어서 옛날 선조들을 많이 도와준 아주 기특한 동물이죠. 이제 우리 멋있는 코뿔소 만나러 갑니다.
코뿔소 얘 만나러 간대.
재밌죠? 왼쪽입니다. 로스트밸리 미녀들 홍학들이 등장했어요. 아이고 신나. 이 친구들은 머리를 맞대게 되면 하트가 됩니다. 평생 동안 한 명의 짝을 만나서 영원한 사랑을 꿈꾸는 로맨티스트들이죠. 여기 계신 모든 분들 홍학 같은 예쁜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홍학 어딨지? 여기 있다. 홍학.
저는 솔로예요. 이제 코뿔소 만나러 갑니다.
코뿔소는 여기 있다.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의 오른쪽에서 나무 위로 한번 볼게요.
코뿔소 저기 있다.
우리 하나 오른쪽에 누구 있어요? 치타 발견했나요?
코뿔소야.
네. 치타는 육식동물이잖아요, 어머니. 코뿔소 공격하지 않을까요? 딱 보면 아실 겁니다. 못 공격해요. <laughs> 우리 치타가 집니다. 왜냐면요, 치타는 최대 몸무게가 50kg밖에 나가지 않는데 혼자서 사냥을 합니다.
위에 보여요?
자신보다 몸집이 큰 상대를 애초에 먹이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코뿔소의 발 한쪽 무게만 하더라도 250kg이 넘습니다. 힘이 굉장히 세지만 자신의 먹이만 건드리지 않는다면 치타를 공격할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4년째 함께 살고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인사하면서 해줄게요. 얘들아, 안녕! 모두들 즐거우셨나요?
네.
저도 여러분과 함께해서 너무나 재밌고 행복했던 탐험대장 디노, 그리고 멋진 캡틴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모두 모두 고맙습니다.